들어가 있어. 집에 술이나 마셔. 그게 네 인생이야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정말 못하는 케피니를 들고 왔고 케피니 정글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고일을 먹고 싶어요. 가고일 주시면 안 되나요? <laughs> 가고일 좀 주시라고요. 왜 하필 무라드야? 케피니 정글인데 무라드야. 훅! 그렇게 나대더니 무라드는 저 세상으로. 어? 그렇게 나대더니 안 죽니? <laughs> 그래 네가 죽어. 궁극기가 남아있다고요. 베레스가 뭐할스야 미니언 베레스. 앙 놀려 처먹기 나이 궁극기가 있다고요. 꺼지시고요. 그래 내가 하여튼 왜 뒤졌어? 꽁킬 개다. 한우 무라드. 야 순간 판단 오졌다. <laughs> 내가 나왔어. 아, 너 뒤졌다. 궁극기로 마무리한다. 오씨 마무리한다.
진짜 뭐야! 아니 왜 끊겨!
어이가 없어. 아, 그렇지. 아니 무슨 무라드 하나를 못 잡아가지고 카레트 죽였다. 이제 토로만 요리해. 토로 요리, 한우 요리. 그렇죠. 알리스타가 좀 깝치네요. 무라드 안 무서워. <laughs> 무라드 안 무서워. 꺼지라 그래 무라드. 꺼져. 사라지지구요. 잘못 눌렀어. <laughs> 죄송합니다. 헤드샷! 아싸! <laughs> 아싸! 공킬 나이스. 아, 또 궁극기 끊겼어. <laughs> 내가 잘못 누른 건가? 사라져. 사기야.
<laughs> 존나 빠르네. 혼자 솔다크 한다. 솔다크는 너무 맛있죠? 솔다크 솔다크 존나.
아, 너무 좋고! 야, 이니치. <laughs> 알아서 항복하는구만. 제가 부탁드리고 4번에 더 예를 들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알림 설정 그것이.